이렇게. 오케이.
그러니까 좀 얼굴이 이렇게 왜곡돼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오케이. 여기는 데이비드 호텔이고 저녁 먹으러 뷔페에 왔는데 굉장히 크고 좋네요.
시작하지나 5인조.
호텔 짱 좋아! 여기가 유대인 호텔이라고.
네. 외부 음식이 절대 반입 금지된.
그러면은 돼지고기랑 이런 거 전혀 없겠다. 호텔 짱 좋아! 줄 제대로 서야겠다. 근데 아, 그래요?
여기 되게 좋은 냄새 난다.
난 여기를 딱 들어오자마자 아, 향신료 냄새가 좀 난다 <laughs> 이 생각했는데.
<laughs>
호텔 짱 좋아! 아, 진짜요? 향신료가 엄청 강하대요. 하함, 그럼 맥도날드를 가야겠군. <laughs>
아, 굉장히 진한 카레의 향기가. <laughs>
아, 그래도 여기 왔으니까 한번 먹어봐야죠.
이게 여기 이스라엘에서 최고급 호텔이라고 하네요.
근데 대체적으로 밥이 굉장히 짠 것 같아요.
맞아요. 밥도 그냥 맨밥도 되게 짜더라고.
맞아. 근데 거기에 또 뭘 뿌려 드시는 것 같아.
네.
맥도 가자. 야외 체험하러.
<laughs> 그냥 맥도날드 할래? 네.
이거 뭐지?
그나마 좀 그런 맛이 막 많이는 안 느껴지는 게 치킨이라.
저도 딱 하나만 줄게요. 그치?
맥도날드에서도 그런 거 뿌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까 연훈이가 얘기한 게 그 고기에 향신료 뿌리고 그 병아리 콩 무스 발라줄 것 같다고. 이거 뭐야? 고추인가? 완전 크다. 매울 오이고추? 완전 크다.
근데 안 드실 거죠?
네.
<laughs>
<laughs> 이건 뭐지? 저 이거 하나 먹을. 저 이거 좀 우리 퍼가요.
맛있겠다.
오. 와, 이거 닭가슴살 아니야?
아, 맛있겠다.
많이 많이. 그럼 맥도날드를 가야겠군. <laughs> 이건 뭐지? 생선인가?
이건 뭐예요?
이거 좀 퍼갈까요?
약간 불고기 느낌?
이거는 뭔가. 여기 튀김 있다.
아우, 맛있겠다. 이렇게 이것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색깔 톤이 브라운.
<laughs>
<laughs> 아, 이거 맛있겠다.
그쵸?
이거 좀 많이 가져가요.
네, 우리 먹을 수 없는 게 많아서 먹을 수 있는 거는 많이 가져가야 돼. Good.
이거
그리고 그거는 향신료 안 썼어요? 먹을만 했어요? 아, 조금 있었어.
조금 그랬어요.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니까 많이.
네. 감자를 진짜 너무 많이.
<laughs> 우리 케첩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케첩도 향신료 있는 거 아니겠죠?
호텔 짱 좋아. 여기 갈까?
한번 놓고 왔을 때 튀김 다 뺏겨있으면 안 되는데.
그러면 먹다 가요.
그럽시다. 저희 팀의 이런 불신, 이 강력한 불신과 네.
<laughs> 다들 드시고 계시는구나. 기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
언니 먹어요.
야, 연은이랑 이거 뭐야?
치킨 너겟. 먹으려고요?
그래?
호텔 짱 좋아. 맛표현.
아니 진짜 맛있는데?
약간 술빵 맛 나는데?
네. 허브.
한 번 더 눌러요?
한 번 더 눌러요?
향신료 완전 세다.
도박.
닭고기.
이것도 맛있어.
이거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요. 닭가슴살. 네.
이게
제가 우리 팀장님을 믿고 한번 먹어볼게요.
다양한 맛을 경험해봐야지.
드셔보셨어요?
<laughs> 맞아, 진짜 다양한 맛을 경험해봐야지.
여기서 제일 귀한 게 칸 보여요.
감자에 깨다 찍어 먹으면 맛있다니까?
안네와 프랭, 안네 유대인들 이렇게 숨어 지내면서 계속 시작을 유해한 음식이었나 봐요.
약간 상한 피자 호빵 맛.
잘라.
아니 이거는 진짜.
약간 신맛.
이거 먹어봐.
전사님 드세요.
내가 안 좋아하는 맛이야.
왜 먹으라고 왜 먹으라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거 이것도 아니 드셔보세요, 근데 진짜로.
아니, 이거 안 먹어봤어.
나도 수박 먹을래.
아, 뭐라고?
어디냐고. <laughs> 그래서 저 지금 있을 무슨 일이지?
<laughs>
너겟이랑 수박이 제일 맛있다.
응, 수박 맛있어.
이스라엘 처음이야?